자, 오늘은 첫 토크로 우리 최정만 목사님, 최 목사님, 네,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이충근 박사님이 이 세계 기독청, 세계 참 그 교민청에서 시험이 들어가지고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우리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마이크 잡아주시고. 목사님은 대학을 어디 나오셨나요?
서울대학 졸업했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 아이씨, 서울대학이 자꾸 덤비고 난리야. 아이 정말 서울대학이. 그래서 미국의 유학은 어디서 했어요?
김준고 목사님이 공부를 하시고 또 <clears throat> 우리 김철홍 박사가 김철홍 교수가 졸업한 풀러에서 석사, 박사 학위를 공부했습니다.
네, 김철홍 교수. 아,
김철홍 박사의 제가 22년 박사 학위 선배입니다.
21년 선배야?
22년 선배입니다.
22년. 자, 근데 그때 사실은 이제 미국의 신학이 타락된 과정을 말하려면 시간이 없고, 원래 미국은 하버드 대학도 다 신학교로 출발했고, 예일, 프린스턴, 콜롬비아 전체가 다 신학교로 출발을 했는데, 나중에 일반 학부가 한 개씩 붙어가지고 의대 뭐가 붙어서 세계적인 대학이 됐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대학의 중심은 신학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버드부터 영국도 그렇고, 영국도 다 신학이 중심인데 세계적 대학은.
예, 영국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1920년도로 봐야 되나요? 독일에 있는 티빙겔 대학, 다시 말해서 문서비평, 이게 이제 미국의 동부 하버드로 예일로 왔단 말이야.
예. <clears throat> 문서비평. 예. 네.
그 문서비평은 실제로 이제 말하자면 뭐냐 하면은 성경에 있는 기적은 다 믿을 수 없다. 이건 문학적으로 쓴 적이다. 이렇게 이게 문서비평인데, 거기에 미국의 신학대학이 다 무너졌잖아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다 무너졌습니다.
다 무너졌죠.
네.
하버드도 무너졌고, 예, 예일, 프린스턴, 뭐 콜롬비아 할 때 다 무너졌잖아요.
무너졌습니다. 네. 예, 예.
따지고 보면 그게 이단 아닙니까? 이단.
이단 중에도 이단이죠, 사실.
이단 중에 이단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의 메이첸 교수가 안 돼! 프린스턴 대학의 메이첸 교수가 이거는 신학이 아니야! 해서 나와서 세운 학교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웨스트민스터. 예, 예.
그거보다 앞에 몇십 년 전에 나온 사람이 바로 이 손원배가 나온 루이스 벌콥 신학교.
구풀. 예, 예.
다시 말해서 칼빈 신학교.
캘빈. 예, 예.
칼빈. 그 두 축이 보수주의 신학으로 되어 있는데, 그 모든 거대한 학교를 다 놔두고 나왔으니까 사실 학교 건물로 보면 이 보수주의 신학인 웨스트민스터나 웨스트민스터 한국 사람들이 거기 공부하러 갔다가 제일 실망하는 게 뭐냐?
네.
캠퍼스 보고 실망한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럴 수밖에 없지. 다 두고 나왔으니까.
그런데 이제 드디어 서부에 캘리포니아 서부에 보수주의 신학이 생겨야겠다 해서 생긴 게 풀러죠.
네, 네. 풀러입니다. 예, 예.
아, 나도 많이 알죠.
아유, 사실 우리 전 목사님은요, 전천후입니다. 전천후.
전천
전천후. 모든 뭐 영역을 초월해서 지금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이렇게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말 제가 과장이 아니고, 제가 처음에는 우리 전 목사님을 좀 사실 우습게 봤습니다. 그리고 뭐 저렇게 욕도 잘하고 뭐 저렇게 헛된 소리 잘하시는 목사님 있나 했는데, 제가 여러 말 할 것 없이 시 한 수만 딱 여러분. 저는 저 서울대학교에서는 저는 그 이문열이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동기동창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는 저 이성희 목사 저 그 연동교회 통합측 총회장 지내고 한 그 고등학교 동기동창이고, 근데 제가 이제 그 문학을 했지만은, 그리고 시단에도 등단한 시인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시집 같은 걸 내보질 않았어요. 근데 공개적으로 이렇게 시를 한번 읊어본 적도 없어. 오늘 머리 틀라고 눈썹 틀라고 처음입니다.
한번 해봐요.
예. <clears throat> 우리 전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가장 애송하고 있는 시가 이 넘버 원이 나태주 시인의 그 풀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풀꽃이라는 시는 단 석 줄로 짧습니다. 예, 자세히 보니 예쁘다. 오래 보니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요게 이제 가장 이 애송 빈도가 최고 넘버 원인 시인데, 저는 그게 좀 보다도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만난 후에 제가 무너졌어요. 모든 것이 저는 제 모든 존재와 모든 것이 다 이제 전광훈 목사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완전 칼트가 말한 그 판단 정지요. 내 자신의 존재는 I'm nothing before him. 예. 근데 이제 제가 시를 한 수 읊어보겠습니다. 그 풀꽃, 나태주가 쓴 풀꽃 1인데, 그 이제 거기다가 제가 풀꽃 2라 그래가지고, 예, 자세히 보니 예쁘다. 그건 그대로 패러다임 나태주 시를 가져와 가지고 자세히 보니 예쁘다. 예, 오래 보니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옵니다. 멀리서 보니 위대하다. 가까이서 보니 존경스럽다. 전광훈 목사님이 그렇다. 요게 풀꽃 넘버 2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암송하시고 그 시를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거는 제 자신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나의 고백이요. 이것은 나의 고백. 제가 허튼 소리 안 합니다. 아부 안 합니다. 절대로. 자, 제가 안 그러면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제가. 예.
자, 여기에 지금 댓글 중에 이충문 박사에 대해서 말하지 마세요. 너 여기 예배 들어오지 마. 앞으로. 내가 이충문에서 말할 때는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거예요. 입 닥쳐. 나오지 마. 여기 회원도 나오지 마라 너희들은. 미국도 그렇고 이충근 대해서 뭐 따지려면 나한테 아예 오지를 말으란 말이야. 이충근 박사도 가만히 있으면 난 절대 말 안 해요. 자꾸 다른 데 강연하러 가서 말하면 이건 이 세계는 반박되지 않는 말은 사실대로 인정하는 게 되는 거야. 그 나는 또 해명할 수밖에 없어. 그 이충근 박사님 말하지 마요. 나에 대해서. 말하면 내가 또 대답을 해야 돼. 더 이상 공개하기 전에 말하지 마요. 어제요, 주옥순 나한테 뒤지도록 얻어터졌어요. 이충근 대해서 말하면 너 교회 나오지 마! 정신머리 죽으려고 말이야 떠들고. 여기가 무슨 뭐 애국운동 한다는 줄 알아? 여기는 애국운동 앞에 복음이 먼저 앞에 있는 거야. 복음운동이 먼저 있는 거야. 자, 그건 그렇고.
네.
<laughs> 그래서 목사님은 미국에서 몇 년 살았어요?
42년 살았습니다.
교회는 어디 다녔어요?
교회는 저는 뭐 전에 제가 그 미국에서 교회를 3개 개척했어요.
아니 훌로 개척을 하셨고.
그리고 예, 그다음에 이제 풀러에서 이제 공부할 때는 거기 있는 글렌데일이라는 곳에서 그 파사데나 옆에 글렌데일 한인교회를 해서 개척을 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애나하임 스타디움이 있는 데 있어요.
네. 네. 네.
다저 스타디움하고 애나하임 스타디움 두 개 있는데, <laughs> 아, 예.
난 못 알아듣겠어, 뭔 말인지.
그 스타디움, 그 애나하임 장로교회로 또 개척했고, 앤디옥 미선교회 개척했는데, 이제 그 사이에 애나하임 장로교회, 앤디옥 미선교회 그 사이에 제가 은혜 한인교회라고 미국의 예, 미국 예, 김광식 목사님, 예,
또 은혜 하나님께 김광식 목사님? 이야, 지금 한기홍 목사님이 당연히
예, 예, 그 한경 목사님 제 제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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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제자야.
<laughs>
이야, 그 교회를
저는 그 교회에서 초대 수석 부목사로, 선교 목사로.
협동 수석 목사. 우와, 세네.
김광식 목사님은 목회 담당이고 저는 선교 담당이고.
그때 나를 좀 불러주시지. 아, 좋은 자리에 있을 때.
아, 그때 목사님만 아셨으면 제가 정말 참 모셔서 제가 예,
<laughs> 나는요, 한기홍 목사님하고도 알아요.
예, 네, 네, 네,
밥도 같이 함께 먹고 다 아는데 내가 애국운동 한 것 때문에 나한테 안 올라 그래.
네, 네, 네,
한기홍 목사님. 왜? 미국도 좌파가 많아가지고 안 올라 그러는데, 그런데 이제 국내 문제는 뭐 거의 다 결정됐어요.
네, 네,
우리가 4월 10일 날 200석 하면 끝이야.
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미국의 상원의원이거든.
네, 네,
상원의원 100명을 완전히 우리가 포섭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지난주에 상원의회 제3인자 되는 린지 그레함이 우리 고세진 박사님 통하여 직접 편지해 오기를, 반드시 내가 한국에 가리라.
린지 그래, 네, 네, 네,
한국에 가는 목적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전광훈 목사 행사에 참여하기 위하여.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광화문 광장이든지 63빌딩 어디든지 전광훈 목사 행사하면 내가 거기서 공개적으로 연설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내용까지도 말해놨어. 반드시 중국은 북한으로 노력하는 송유관을 끊어야 된다.
아멘.
이 법안을 상원에서 통과시키겠다.
아멘.
이런 내용까지 다 해서 왔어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런 것들을 분위기를 만들려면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 교포들이 협력이 돼야 되잖아요.
네. 네. 협력해야 돼. 네. 네.
자, 이 시간에 제가 <clears throat> 명령 내지는 부탁을 하겠습니다. 미국의 50개 주에 사는 한인 대표들 중에서 교민청 대사를 하실 분들은 우리 목사님한테 전화를 해 주십시오. 자, 전화번호를 띄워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목사님 밤새도록 전화받기 이제 010-7413-1215 최정만 한국번호입니다. 이 전화로 해 주시면 누구든지 열심만 있으면 돼요. 50개 주에 교민청 대사하실 분, 이미 결정된 지역은 할 수 없어요. LA, 뉴욕, 또 뭐 워싱턴, 또 뭐 오렌지 카운티 이건 다 결정됐는데 나머지 지역은 아직도. 그 다음에 애틀랜타 쪽으로는 자기들끼리 싸움이 붙어가지고 서로 하겠다고 해서 세 개로 나눠졌어. 괜찮아. 한국도 그래. 자유마을 A조, B조, C조, D조까지 가니까 다 같은 동네에 있어도 도저히 난 저 사람하고는 못하겠다 하면 조를 따로 만들었어. 교민청 대사를 새로 임명할 테니까 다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고, 그래서 등록을 해주셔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임명받으신 분들은 일단 자기 주에 속한 초대형교회 세 개 교회를 제일 큰 교회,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그러면 뭐 새들백 처치, 그 다음에 또 갈보리 처치, 척 스미스 뭐 이런 거, 초대형 교회, 미국인 교회, 한인 교회 필요 없어요. 미국인 교회를 세 개씩을 추천을 해서 그 교회 이름과 주소, 될 수 있으면 그 교회 목사님 이름까지 우리 목사님한테 이메일로 넣어주시면 정말 이것이 우리가 예수한국 복음 통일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멘.
지금 미국에 사시는 분들도 우리 교포들이 거의 300만이에요. 300만. 유대인들이 600만 밖에 안 돼요.
300만인데 우리 한국 교포들은요 콩가루 집안이야. 다 개인 플레이 하니까 오늘까지 상원의원 하나 없어요. 일본은요 주지사도 있어. 일본 사람들은 주지사도 해요. 한국 사람들은요 셋만 모이면 싸우는 거야. 이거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한국 땅에도 한국 사람들도 무조건 모이면 뭉쳐야 돼.
아멘.
한 떡으로 뭉쳐가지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 이게 필요하냐면 상원 의원들도 결국은 표를 먹고 살아요. 그러면 각 주에 50개 주에 한인의 대표들이 딱 상원의원 찾아가서 이거요 법안 제출해 주세요 그러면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표 때문에. 300만의 표가 적은 게 아니거든. 아멘.
아멘.
그리고 여유가 있는 사람은 합법적으로 허용되는 한도 안에서 뭐 500불, 그럼 50만 원이지. 정치 헌금도 좀 내주시고, 나중에 내가 또 살짝 또 줄 수도 있으니까. 이래가지고 한인교회도 하나로 딱 뭉치면요, 우리가 반드시 자유통일을 해낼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나는 이걸 일찍 알고 세계 교민청을 조직을 했고, 미국은 도시별로 다 조직을 하고 50개 주별로 다 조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세계 영국, 독일, 불란서 전 유럽에 230개의 도시별로 국가별로 교민청 대사 조직을 해서 이게 벌써 3년이 넘었어요. 나는 이걸 깜빵에서 기도하다가 응답받은 거예요.
아멘.
잘 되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내년에 그걸 외국에서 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내년에 여기서 200석 만들어 가지고 4월 말주간에 한국에서 1000명이 갈 겁니다. 한국의 대표 목사님들이 가고, 그 다음에 미국의 현지 대표들이 1000명이 오고, 그 다음에 미국의 300명 목사님과 사모님 1000명 가까이가 라스베가스에서 이미 날짜 정했어요. 자유통일을 위한 대포럼을 시작하면 전 세계 지구가 천지 진동이 일어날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바로 이승만의 전법이에요.
할렐루야.
이승만의 전법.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이충근 박사님 빨리 돌아와요. 아니, 뭘 하려고 여기 온 거야 도대체. 우리는 자유통일 이승만처럼 하려고. 근데 내가 광장에서 목회자 가운 입고 국민재판을 진행한 것 중에 절반은 다 이루어졌어.
아멘.
이승만 기념관 바로 저 윤석열 대통령이 지으라고 딱 명령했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직도 인식이 부족해서 밑바닥의 주제를 가지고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내가 다빈이 보고 만들어 그랬으니까 내가 국민재판 진행한 그것을 계속 들으셔서 내가 이미 다 해놓은 걸 가지고 지금 와서 뭐 동성애 뭐 이슬람 아이고 될 줄 알아.
안 돼요. 우리가 200석 하면 끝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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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도 마찬가지야. 부정선거를 막아야지. 목사님 뭐 쓸데없는 짓 하고. 야야야야야. 내 생각과 수준이 너하고 같은지 아니야. 부정선거 절대 못 막아요. 한 가지 딱 방법이 있어요. 뭐냐? 1000만 조직하면 끝나요.
아멘.
1000만 조직 딱 해서 국민 저항권으로 몰고 가면 사전선거고 다 날아가 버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1000만 명이 국민 저항권으로 몰려가서 선거 보이콧하겠다. 우리 선거 참여 안 하겠다. 그걸 누가 말려? 이거 혁명인데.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560만 거의 600만 가까이가 조직이 됐으니까 400만만 더 밀고 나가면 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말씀 연설 한번 하세요.
예.
연설 한번 하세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미국이 사실은 미국이 두 번 건국이 됐습니다. 짧은 역사지만 그 짧은 역사 가운데서도 두 번 건국이 됐는데, 그 첫째 미국은 조지 워싱턴이 건국을 했습니다. 두 번째 미국은 16대 대통령 에이브라함 링컨이 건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공식 호칭이, 공식 그 나라 이름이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그것이 주어가 되어서 비동사로 뒤에 따라 나올 때에 조지 워싱턴부터 15대 대통령까지는 그것이 복수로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re 복수 비동사가 따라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헌법, 미국 헌법이나 모든 미국 공문서에 다 이 기록이 다 역사가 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미국이 에이브라함 링컨에 의해 가지고 남북 전쟁을 해서 미국을 통합한 후에 이름은 똑같은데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뒤에 받는 동사가 is입니다. is 단수로 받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미국과 뒤에 있는 미국은 사실은 같은 나라 같은 저거이면서도 다른 정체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미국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두 번째 대통령, 두 번째 미국을 건국한 링컨, 에이브라함 링컨의 그 게티스버그 연설이 사실은 민주주의의 그 아주 그저 헌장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을 국빈 방문해서 미국 의회에서 연설한 그 연설이 56번의 미국 상하원 의원들이 아주 그 열광을 하면서 일어나서 그냥 박수를 치고, 사실 그 연설문이 정말 잘 됐는데 제가 너무너무 잘 돼서 그게 잊혀지지 않아서 왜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이 그렇게 열광하느냐, 그 원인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미국 의회 연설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Mr. Speaker, Madam Vice President, Honorable member of the United States Congress, distinguished guest, and ladies and gentlemen, dear citizens of America, a new nation that conceived in liberty and dedicated to the proposition that all men are created equal. Now, I'm standing before that nation with the conviction of freedom and the belief in the alliance and
이야, 이걸 다 외우네. 이야, 이야,
release
세상에
to open a new future. 그 아까 그 미래, 이거 미래가 나옵니다.
미래.
미래. 그래서 자유에 대한 확신과 그 다음에 동맹에 대한 이런 신앙, belief, 신앙과
이야. 아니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제가요, 저는 목사님 연세 절반밖에 안 됩니다.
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의회 연설을 다 외우냐고.
그냥 한번 듣고 나니까 안 잊혀져요. 사진이 찍혀버려가지고.
이야, 진짜 잘하네.
그런데 요 연설, 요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연설은 그 뒤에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개판을 쳐도 그 사람들이 열광하게 돼 있어요.
야, 다민아, 아까 다 맞냐 이거?
근데
<laughs> 다 맞다 그래. 참.
맞다 그러잖아요.
예, 맞다 그래, 맞다 그래.
몇 프로 맞아요? 100% 다 맞죠? 예, 맞죠.
이야, 참나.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러면 이거를 목사님이 이렇게 역사 학문적으로 말하면 한국 국민들은 못 알아들어요.
근데 예.
왜냐하면 미국은 두 번 건국됐다는 말이, 미국이 왜 두 번 돼? 조지 워싱턴부터 아브라함 링컨까지는 첫 번째 건국할 때는 그 이름이 이제 단수로 돼 있다 이 말이죠.
예. 예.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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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러 개, 예, 여러 조합이에요, 여러 개 조합.
아, 복수로, 복수지, 복수. 왜냐하면 복수가 왜냐하면 그때 남북 전쟁을 하기 전이니까.
예, 그때는
그 남쪽의 나라하고 북쪽의 나라하고 두 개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미국은 두 개 나라로 복수로 돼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이 남북 전쟁을 하여 나라를 하나로 만든 후로는 단수로 됐다는 거죠.
통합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말이죠. 그 나같이 이렇게 해설을 해야 알아들어, 알아들어, 알아들어.
제 연설이 아직 절반밖에 안 진행됐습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고.
조금 5분만 더.
아니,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예, 예. <laughs>
절반밖에 안.
그래서 미국이
야, 너 일로 나와. 통역해.
<laughs> 아니, 그래서 <laughs>
아, 됐어요?
미국이 이렇게 두 번 건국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도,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 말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우리 대한민국도 한 번 건국으로서는 이 나라가, 이놈 나라가 되질 않습니다. 첫 번째 위대하신 우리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을 첫 번째 건국을 하셨지만은 이 혼란스러운 여러 가지 이 참 이런 공산주의자들과 주사파들 이런 참 저도 목사님 욕 한 번만 하게 허락하십시오.
당연히 해야죠.
이런 개새끼들 때문에 나라가 지금 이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두 번 제2의 건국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이 제2건국이 돼 가는데 링컨하고 아주 닮은 분이 한 분 있어요, 우리나라에. 모든 면에서 제가 지금 연구를 해서 지금 이거 논문을 쓰고 책을 써보니까 이게 한 1000페이지 이상 나오겠어요. 이런 위대한 링컨 같은 분이 한 분 있어요, 여기에 우리나라에. 근데 링컨뿐만 아니라 그분은 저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의 그 속까지도 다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 누군지 알고 박수 쳐요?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더 있어요. 말틴 루터 킹과 같은 이런 혁명 정신이 있어요. 이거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것은 이거 그냥 놔둘 수가 없다. 우리 그냥 피플, 미국의 피플 그러면 이제 인민인데 이거는 인민공화국이 쓰기 때문에 그냥 그 쓰기가 뭐한데, 그는 미국에서는 people, peoples, we people 이렇게 미국 헌법에도 we people, 헌법학자 앞에서 지금 제가 이 공자 앞에 문자 쓰는데 we the people 이렇게. 제가 미국 시민권 시험 치고 선서할 때 그 시험관이 38년을 시험관을 했는데 지금 너처럼 그렇게 달달 다 외우는 사람 내가 처음 봤다. 38년.
와.
근데 우리 한국의 말틴 루터 킹과 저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와 그 다음에 링컨 세 사람을 합성한 인물이 하나 있어요. 이분에 의해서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제2의 건국이 돼가고 앞으로 복음통일이 이루어지고 우리 대한민국은 동방에 해뜨는 나라, 이제 전 세계에 그냥 아주 그냥 G2라 그러지 앞으로 G1으로 갈지도 몰라요. 이제 그런 나라를 향해서 우리 가는데 이제 뭐 앞에 딴소리가 없어요. 우리는 판단 정지가 돼야 되고 우리 존재는 다 무너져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I am nothing before you. 답이 통역 좀 해봐요. 쉬운 말이니까 전 목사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지. 예. 그 당신 곁에만 서면 왜 자가만 지는가?
본래 키가 티도 작지만은 오면 더 작아져. 근데 작아지는 것 가지고 안 돼요. 우리는 무너져야 돼. 우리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돼. 포기와 순종으로 우리의 사령관 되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하라시는 대로 따라가면은 일은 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목사님이 일주일 후에 미국으로 출발합니다. 50개 주를 방문하면서 조직을 완성해서 나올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한테 격려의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저 ROTC 장교입니다.
와! 아, ROTC 장교, 이야, 그냥 별걸 다 해서 또 별걸 다 해서 뭐 통역 장교도 하고 뭐 별걸 다 했어.
통역 장교입니다.